화면을 터치 하고 위에도 터치 하면은 하늘 위에서 가시괴물들이 떨어지면서 이 구조물로 버티죠? 오, 생존했어. 생존? Next. 자, 이번에도 똑같이 빨간 공 눌러주고 구조물 눌러주고 요런 식으로 요 구조물로 빨간 공을 지키는 Hide Ball이라는 모바일 게임 같이 할 거고요. 어, nice. 평가 안 해. 다음. 이어서 이번에는 이렇게 퍼즐 게임입니다. 순서가 중요해요. 둘 다 지켰죠? 한 명이라도 못 지키면 안 돼. Nice. 이런 비슷한 게임 어디서 해봤는데? 자, 이번에는 기둥 만들어주고 지붕까지 씌워주면은 집이 됐네. 흐흐. 자, 위에서 괴물들이 떨어져도 생존. 흐흐. Next. 그래서 이번에는 바닥을 먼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집, 그 다음에 빨간 공, 지붕. 아직까진 쉽습니다. 빨리 감기를 할 수 있나 이게? 아직까진 쉬워. 어우, next. 이어서 이번에는 빨간 공을 먼저 밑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구조물로 버티기. 이 공도 지붕이 될 수 있다는 것. 흐흐, 생존했어. 아직까진 쉬워. Next. 이번에는 바닥으로 안 떨어지게 공으로 막아주고 다시 한번 초록 공으로 지붕처럼 사용. 오, 아슬아슬. 이렇게도 생존. 헤헤헤. Next. 요번에는 밀어줘야겠죠? 밀어 넣어주고 지붕. 아직까지 쉽습니다. 오늘 깰 수 있는 데까지 계속 깨보자고. 떨어져 생존? 못 깨는 스테이지는 없어. 바닥, 공, 지붕. 빠르게 버텨주시면서 Next. 이번엔 다시 한번 바닥, 공 두 개, 지붕. 버틸만해 아직까진. 헤헤헤. Next. 이어서 이번엔 공을 가장 먼저 밑으로 내려줘야겠죠? 빨간 공, 그 다음에 구조물 공 내려주고요. 지붕처럼. Nice. 완벽해. 완벽한 삼각형 공. Nice. 버티고. 헤헤헤. Next. 그래서 이번에는 자, 먼저 요거. 자, 빨간 공 떨어뜨리고 이 네모 상자로 쳐주면 지붕이 되죠? 어떻게든 생존하기만 하면 되지.
가시괴물들 저리 가! 미니 지붕이었네. 이번에는 미... 아, 요거 잘 모르겠지만 삼각형 먼저. 그리고 굴러. 그 다음에 요것도 굴르면 되잖아. 이러면 생존이지롱. 오, 위험해 위험해. 어떻게든 버텨꾸. 헤헤헤. 넥스트. 이번엔 삼각형. 그 다음에 얘네 굴려주고 공 지붕으로 막아. 요런 식으로 쭉쭉 깨는 맛이 있어. 계속 계속 깨. 아, 넥스트. 좀 게임이 심플하죠? 자, 기둥 먼저 내려 보내주고 그 다음에 지붕. 쉬워 쉬워. 너무 쉽습니다 지금. 너무 쉽고. 웃어주고 다음. 이어서 이번에는 일단 바닥 만들어주고, 자, 이러면 굴러가겠죠? 그리고 막아. 바로 클리어. 빨리 떨어지라고. 너무 늦게 떨어져. 자, 위에서 가시괴물도 떨어지지만 빨간 공은 무사합니다. 공 숨기기. 이번에는 아, 이걸 없애. 지렛대 원리. 그리고 얘를 밀어. 그리고 공으로 지붕. 요런 식으로. 자, 위에서 가시괴물들이 떨어져도 생존할 수 있죠? 넥스트. 이번엔 밀어서 없애. 주고 빨간 공 떨어뜨리고 지붕 씌워. 그냥 생존이지. 이야, 그냥 생존. 이어서 이번엔 기둥 먼저 내려주고 그 다음에 빨간 공, 그 다음에 얘네로 막아주기. 나이스. 완벽하다. 떨어져도 절대로 안 다쳐. 그냥 흘러내릴 뿐. 에헤헤. 그래서 이번에는 빨간 공, 자, 내려주고 밀어. 요런 식으로. 살짝 어려워졌습니다. 이제 살짝. 개미 눈곱만큼 어려워졌고 쭉쭉 깨 쭉쭉. 헤헤헤. 그리고 이번엔 일단 기둥 먼저, 그 다음에 바닥 메꾸기, 그 다음에 빨간 공 지붕. 오, 완벽한데? 완벽한 집. 지붕이 살짝 불안불안하긴 하지만 버텨냈어. 나이스. 넘어가. 그 다음엔 아, 일단 바닥이 필요해. 이렇게 막아주고 지붕이자 바닥 두 개, 지붕이자 바닥 한 개, 그리고 구조물 공 지붕. 나이스. 이걸 버티는구만. 불안불안하지만 오, 위험했어. 이어서 이번엔 빨간 공 기둥 세워주고 밀어. 그 다음에 기둥. 오, 그 다음에 지붕. 이래도 버티긴 할 겁니다. 괜찮아. 이 기둥 하나가 잘못되긴 했지만 오, 아슬아슬 버텨. 나이스. 이번엔 아, 일단 요거를 깔아줘야 돼. 계속 깔아. 그리고 내려감과 동시에 그렇지. 순간적으로 빠르게 터치해주는 것도 필요하네요. 내려가는 와중에 빨간 공 활성화. 그래서 이번엔 빨간 공 내려보내주면은 양쪽으로 가게 되고 전부 막아. 너무 쉽죠? 너무 쉬워. 쿠. 헤헤헤. 그래서 이번에는 으! 빨간 공 활성화 하자마자 활성화! 활... 자, 타이밍 타이밍. 활성화. 아, 여기 완전 안전지대죠? 와, 땅이 없어. 에. 이거 레이저? 뭐야? 빨간 공. 아, 레이저 빔 맞으면은 죽나 봅니다. 그래서 레이저 빔도 막았죠? 깔끔하게 막아주시고 넥스트. 또다시 레이저 빔 막아. 그리고 이게 맞나? 오! 지붕으로 써. 오! 얘네 타! 이렇게, 이렇게 사망하는구나. 오. 그리고 이번엔 자, 빨간 공 먼저 양쪽에 놔주고 지붕 놔주고 사이에 넣어주고 다시 지붕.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어쨌든 버텼어. 글자 같은데? 쌍지읒? 그리고 여기 지금 레이저가 두 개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요런 거 아닐까요? 슝슝 간단하게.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간단하게. 오, 적들이 너무 많아. 어쨌든 버텼고 넥스트. 이어서 바닥 깔아주고 빨간 공, 기둥. 요런 식으로. 피라미드 같기도 하고. 버텨냅니다. 무게가 있으니까. 안 무너져. 하나 떨어졌네. 헤헤헤. 넥스트. 그래서 이번엔 일단 요걸로 막아 주고, 그 다음에 얘네 활성화하고 밀어 준 다음에 거대한 공 지붕. 이러면 생존하지 않을까. 와, 점점 어려워져 진짜. 나이스. 그래서 이번엔 어? 땅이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바닥 깔아주고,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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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깔아줍니다. 중심을 잡아야 되거든요. 저 그렇지, 시소처럼 흔들리니까 해주고 막아주면은 파티야. 어쨌든 여기 가운데 상자를 놔줘야 되네. 그래야 무게중심이 버틸 수 있거든요. 나이스. 여기가 가장 무거워. 넥스트. 아, 점점 어려워지는데 일단 모르겠어. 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밀어서 지붕 만들기. 와우. 아슬아슬 불안불안 아슬아슬 불안불안 아슬아슬. 버텼어? <laughs> 이번엔 삼각형 밀기. 밀면서 여기 막아주고, 그리고 구조물 원 지붕. 이러면 버티죠? 나이스. 어떻게든 계속 버티고 있어. <laughs> 넥스트. 그리고 이번엔 이 빨간 공을 먼저 내려 보내주고 이렇게 투석기 마냥 건너편으로 보내줍니다. 아니, 이제 이런 플레이까지 해야 돼? 하늘에서 가시괴물들이 떨어져. 나이스. 그리고 이어서 이번엔 바닥 깔아주고 레드공. 자, 요걸 많이 깔아서 지붕 만들기. 괜찮은 자동차 같네 이거는. 이거 바퀴 같고. 버티기만 하면 돼. 에, 넥스트. 이번엔 일단 얘 먼저 넣고, 얘도 넣을 수 있죠? 얘 넣을 수 있나? 나이스. 넣어주고, 아, 아까 했던 거 그대로 하면 되겠다. 가라! 투석기! 오, 아까 한 거 좀 응용이었죠? 나이스. 그리고 이번엔 다시 한번 삼각형 굴려주고 굴려주고. 다시 쉬워졌는데? 뭐지? 버팁니다. 하나라도 버텨.
Nice, clear. Next. 그래서 이번에는 아, 이거 잘해야 돼. 이때 활성화. 이러면 둘 다 살릴 수가 있죠. 와, 동체 시력이 좋아야 돼. 이렇게 늦게 떨어지는 거야. 자, 어떻게든 버텼고. 나이스. 에헤. 그래서 이번엔 아, 바닥 먼저 깔고 두 개 지붕 바닥. 아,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모를 것 같아. 오, 나이스. 들어가면 돼. 이렇게라도 들어가면 돼. 뚜껑 닫아. 음, 좋아 좋아. 어떻게든 깼어. 점점 창의적이네. 그래서 이번엔 뭐야? 굴리라고 하거든요? 이쪽으로 굴려. 어, 지붕. 이야, 이제 공간을 양쪽으로 활용한다고? Oh my god. Nice. 그래서 이번에 또 어, 날리라고. 그럼 요거 다시 한번 투석기! 펑! 오, 넘겨주고 굴려주고. 뭔가 점점 게임이 더 많이 캐주얼해지고 있는데요? 좋습니다. 에, 좋아요. 에, 좋아 좋아 좋아. 에헤, 넥스트. 그래서 이번에는 자, 빨간 공 다시 한번 굴리려면은 삼각형. 오! 굴리면서 지붕 이 됐네. 할만해 할만해 버틸만해. 나이스. 넘어가. 그래서 이번에는 아, 요거는 바닥 먼저 한 명 이렇게 막아주고 나머지 공 세 개 지붕 닫아. 생각을 하라고. 전부 지켜냈죠? 아직도 쉬워. 근데 너무 쉬운데? 넥스트. 이어서 이번엔 이 친구 먼저 넣어주고 막아주고 이렇게 양쪽으로 굴리는 거이지 않을까. 오, 오, 나이스. 다쳤어 다쳤어. 나이스. 어떻게든 버티면 됐어. 전부 미소. 자, 이번에는 음, 기둥 먼저 깔고, 아! 이렇게 가운데 넣어주고 두 마리 덮어주고 기둥 사이에 이렇게 덮어. 쉬워? 아직까진 쉬워 쉬워. 너무너무 쉬워. 하늘에서 떨어져도 아무것도 못하고. 자, 이어서 이번에는 아, 요거다. 굴려. 굴려. 막아. 나이스. 하늘에서 떨어져도 생존 해주고요. Next. 이어서 벌써 사십구 레벨. 이번에는 돌려주고 그와 동시에 돌아가는 동시에 막아. 요거이지 않을까. 자, 완벽 방어? 오, 완벽 방어입니다 지금. Nice. 뒤집혀졌죠? Next. 이어서 그리고 오십 레벨. 지금부터는 대형 빨간 공이 나옵니다. 자, 막아주고 이렇게 지붕 덮어. 커졌어 크기가. 음, 버텨 버텨. Nice. Next. 그리고 이어서 오십일 레벨. 아, 다음도 궁금하긴 한데 오늘은 영상이 너무 길어졌으니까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